안녕하세요. 써모피셔 사이언티픽에서 합성생물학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류재용 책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OVID-19의 mRNA 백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예정이며, 특히 mRNA 백신 프로세스와 그리고 사용되는 원료 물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mRNA 백신의 작용 기작과 mRNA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 어떻게 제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mRNA 백신 제작을 위해 써모피셔에서 제안할 수 있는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RNA 백신은 최근 전 세계적으로 COVID-19 백신으로 개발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mRNA 백신은 바이러스 전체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이 없고 핵으로 삽입되지 않아 사람의 genomic DNA에 끼어 들어가는 위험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생체 시스템에서 제작되는 것이 아니라 in vitro 상태에서 인위적으로 합성을 하기 때문에 cell-free 형태로 제작이 됩니다. 생산적인 측면에서는 빠르고 쉽게 스케일을 증가하여 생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가진 mRNA 백신의 작용 기작입니다. 바이러스에서 항원으로 인지되는 스파이크 단백질을 sequencing을 통해서 DNA 서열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이 DNA 서열을 이용하여서 mRNA를 인위적으로 합성을 한 뒤 lipid nanoparticle과 같은 운반체를 이용해서 최종 백신 형태로 제작을 합니다. 이후 사람들에게 injection 한 후에 생체 내 mRNA가 세포의 cytoplasm에서 단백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항원 단백질에 의해 항체가 생성이 되고 면역 체계가 갖추어지게 됩니다. 최근 COVID-19 백신으로 모더나와 화이자에서 개발한 백신이 이러한 mRNA 백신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mRNA를 이용한 백신 개발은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 연구에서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인플루엔자나 지카 바이러스에 대한 mRNA 백신 임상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모더나가 대표적인 회사로 백신 개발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mRNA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생물 시간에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유전 물질은 최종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 central dogma라고 하는 프로세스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 central dogma는 DNA가 RNA가 되는 트랜스크립션 단계를 거치고 RNA가 아미노산으로 변경이 되어서 folding을 통해서 최종 단백질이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최종 아미노산 서열을 번역하기 위해 사용되는 RNA가 mRNA, 즉 messenger RNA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mRNA는 핵에서 만들어져서 cytoplasm으로 이동한 뒤 아미노산으로 번역이 됩니다. mRNA 구조는 보시는 것처럼 캡 그리고 5' UTR, 아미노산으로 번역되는 CDS, 그리고 3' UTR, poly A tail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mRNA 각 구조의 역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1번에 캡을 보시면 cap은 innate immune response와 단백질 생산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UTR region은 translation 효율에 영향을 주고 poly A tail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길이가 mRNA protection이나 아니면 이제 translation 효율을 높이는데 상당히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mRNA를 인공적으로 만들기 위해 트랜스크립션을 in vitro 상태에서 진행하는 실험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RNA polymerase promoter는 T7 promoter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T7 promoter와 UTR 그리고 CDS로 이루어진 template가 준비가 되게 됩니다. 보통은 이러한 template를 많은 경우 Plasmid 형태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template를 이용을 해서 RNA polymerase라던가 IPP, 즉 inorganic pyrophosphatase 같은 enzyme과 그리고 NTP 그리고 마그네슘 이온 등의 component를 함께 incubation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mRNA 트랜스크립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특히 그 다음으로는 이제 cap과 capping enzyme을 이용을 해서 capping을 진행한 후 methyl transferase 처리를 하게 되면 base에 methyl기가 붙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을 통해서 in vivo에서 innate immune response에 의한 endonuclease에 의한 분해를 피할 수 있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이제 논문으로도 많은 연구 결과들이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apping된 RNA는 마지막으로 poly A polymerase를 이용을 해서 poly A tailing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GFP를 이용해 poly A tailing을 하고 하지 않고의 차이를 보았습니다. 그 결과 보시는 것처럼 poly A tailing을 하지 않게 되면 단백질 발현이 전혀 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간단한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써모피셔에서는 mRNA 백신 개발 및 생산 프로세스 전 과정에 제공할 수 있는 제품 솔루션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디자인 부분에서 template의 합성 및 mRNA 합성에 대한 제품과 실제 백신 개발 이후 생산 단계에서 사용 가능한 raw material 제품들에 대한 솔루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RNA 합성에 있어서 세 가지 큰 단계로 제가 내용을 만들어 보았고요. 첫 번째로 template developmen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슬라이드에서 제가 이제 template를 만들 때 Plasmid DNA 형태로 많이 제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template를 만드는 것은 저희 이제 자사의 GeneArt라고 하는 유전자 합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GeneArt 같은 경우에는 독일에 위치한 20년 이상 된 유전자 합성 서비스 전문 회사입니다. 그래서 고객으로부터 서열을 제공받아서 유전자 합성에서부터 cloning 그리고 단백질 생산 서비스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mammalian cell에서 저희가 이제 단백질을 발현시켜서 정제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GeneArt의 Gene Optimizer라고 하는 알고리즘은 DNA가 단백질로 되기까지 고려해야 되는 20가지 이상의 파라미터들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COVID-19과 관련된 유전자를 만여 개를 합성을 하는 그런 케이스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Gene Optimizer를 이용한 서열을 바탕으로 실험을 진행을 해보았고요. 보시는 것처럼 wild type sequence와 optimized 된 sequence를 가지고 비교를 했습니다. 특히 보시는 이제 figure에서 B의 de novo 합성률과 C의 mRNA stability 그리고 F의 translation efficiency 데이터를 보시면 모두가 optimized 된 sequence에서 증가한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plasmid를 제작을 하게 되면, 이 template 자체를 제작을 하게 되면 이 plasmid에는 T7 promoter와 mRNA의 제작에 사용되는 유전자 서열 이외에도 뭐 항생제 저항성이라던가 그리고 각종 이제 plasmid를 복제하는 데 사용되는 cis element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거하는 작업을 Plasmid 이제 lineariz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 linearization을 할 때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T7 promoter와 이제 그 mRNA를 만들어내는 유전자 서열 부분만 드러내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제한 효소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하는 제한 효소들이 있습니다.
옆에 테이블에 보시면 대표적인 제한 효소들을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이 이외에도 다양한 제한 효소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다만 추후에 생산용으로 사용해야 되는 경우에는 제조사에서 생산용으로 제한 효소가 생산이 되는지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template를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IVT RNA 이제 synthesis, 직접적으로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이 진행되는 부분의 제품들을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의 어떻게 보면 mRNA를 생산하는 workflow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는 그 template cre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번에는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네모 칸 안에 있는 것이 IVT reaction 그리고 DNA 리무벌, capping과 tailing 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요. 아래 이제 리스트에 적혀 있는 것들은 이때 사용되는 enzyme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현재 다음에 제가 소개드릴 내용들은 가장 먼저 생산용이 아니라 연구개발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연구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연구용 제품들은 기업뿐만이 아니라 아카데미 쪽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써모피셔에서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 종류의 키트를 생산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키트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갈수록 최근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제 이 보신 것처럼 M-Message, M-Machine 시리즈 제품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제품이기도 하고, 보시는 것처럼 capping과 poly A tailing에 있어서 앞쪽에 이제 MEGAscript나 아니면은 이제 MaxiScript 같은 경우에는 capping과 poly A tailing에 관련된 제품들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mMessage 제품들 중에서도 mMessage M-Machine 제품 같은 경우에는 cap analog만 포함이 되어 있고 poly A tailing과 관련된 제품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이제 mMessage M-Machine T7 Ultra 제품 같은 경우에는 capping과 관련된 제품과 poly A tailing 관련된 제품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인원 제품으로서 한 번에 이제 사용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component들이 튜브에 담겨서 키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capping enzyme의 efficiency는 80%까지를 보통 보이고 있고요. Yield 같은 경우에는 최대 30 마이크로그램, reaction당 30 마이크로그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cap analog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Standard cap analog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상단에 있는 이제 cap analog가 standard cap analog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ARCA, anti reverse cap analog라고 해서 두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보통 standard cap analog가 1세대라고 부르고 있고요. ARCA 같은 경우에 2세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Standard cap 경우에는 구조를 보시면은 decalcomanie 형태로 되어 있고 동일한 형태의 OH기가 아래쪽에 이제 4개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OH기에 의해서 간혹 reverse translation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말씀을 드리면 캡이 거꾸로 붙어서 잘못 작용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보시면 reverse로 잘못된 translation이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ARCA가 개발이 되었고 보시는 것처럼 한쪽 OH기를 methyl기로 바꾸어서 방향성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오른쪽 데이터와 같이 ARCA가 translation 효율이 standard cap보다는 더 높다라는 결과를 얻었고요. 위의 그래프는 HeLa cell에서 아래 그래프는 Xenopus embryo에서 확인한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의 ARCA가 좀 더 luciferase의 발현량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앞에서는 제가 연구용 키트 제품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연구 개발이 끝난 다음에 임상이라던가 이제 실질적으로 생산이 들어갈 때는 GMP grade의 raw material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GMP grade의 raw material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부분은 Animal origin free에 대한 내용입니다. 생산용으로 이제 생산을 하는 mRNA 경우에는 인체에 사용하기 때문에 모든 제품이 animal origin free로 제작이 되어야 합니다. 이 animal origin의 제품을 사용할 경우 면역 반응 그리고 superbacteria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fermentation은 DNA template를 생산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animal origin free의 peptone 배지를 사용하거나 beta-lactam antibiotic free 공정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제 스텝에서는 헤파린 Sepharose 대신에 Animal origin free의 레진을 사용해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enzyme formulation이 있어서 enzyme의 경우에는 연구용으로는 장기 보관을 위해서 BSA가 꼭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BSA는 말 그대로 bovine serum에서 온 것으로 동물성입니다. 그래서 써모피셔에서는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에서 사용되는 모든 생산용 enzyme을 animal origin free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퓨어라고 하는 이러한 이제 제가 테라퓨어라고 이제 명칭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라퓨어는 저희 써모피셔에서 생산되는 GMP grade의 그런 어떤 인비트로 트랜스크립션 로우 머티리얼에 대해서 부여되는 그런 어떤 brand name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테라퓨어 제품은 아래에서 보시는 것처럼 각 다양한 단계에서 쓰이는 enzyme과 NTP나 뭐 nucleotide, modification된 nucleotide, cap 등 제품들이 모두 테라퓨어 형태의 GMP grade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NTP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테라퓨어 grade로 생산이 되는 경우 HPLC를 통해서 99% 이상의 순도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QC 항목들을 적용을 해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이 QC 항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각 나라의 식약처나 이런 국가기관에서 제공하는 가이드라인이 서로 다 다릅니다. 그래서 QC 항목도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러한 QC 항목은 customizing을 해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QC 항목들을 알려주시면 거기에 맞게 이러한 NTP나 modified 된 NTP를 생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Modified nucleotide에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총 7가지의 그 modified nucleotide를 저희가 생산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그 modified nucleotide는 특히 이제 pseudo UTP라고 잘 알려져 있는데, 이 pseudo UTP는 인비트로 트랜스크립트 된 RNA와 선천적 면역 수용체의 그런 어떤 변화된 상호작용, 그리고 증가된 nuclease의 안정성, 그리고 이제 translation과 같은 그런 어떤 mRNA의 특성을 생체 내에 잘 전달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immunogenicity 같은 경우를 굉장히 낮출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mRNA stability를 높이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 역시 마찬가지로 animal origin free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cap analog 역시 GMP grade 제품으로 생산이 가능하고요. 이외에 customizing 된 cap analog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각사에서 제작하고 개발해낸 그런 캡들도 있기 때문에 그 cap analog 역시도 customizing을 해서 제작 생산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써모피셔는 세계의 다양한 지역의 생산 사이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특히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이트가 mRNA 생산과 관련된 raw material을 생산하는 생산지입니다. 다양한 생산 사이트를 통해서 제품 공급이 안정적으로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저희가 mRNA 백신과 관련된 솔루션을 제공한다는 것을 이제 안내를 드렸고요. 이로써 이제 저희 써모피셔에서 제공하는 raw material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